오늘은 이장우 교수님을 모시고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최근에 유튜브 채널도 여시고요. 셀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오랜만에 웅달책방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제 그 블록체인 스타트업인 업루트 컴퍼니를 또 창업해서 운영하고 있는 이제 이장우라고 합니다. 또 혹시 들어보셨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비트세이빙이라고 하는 이제 비트코인을 적립식 투자해주는 서비스를 또 운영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는 비트코인 저금통 똑같습니다. 비트세이빙도 이제 비트코인을 saving하는 거, 비트코인 저금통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도 새로 시작했습니다. 이제 딱 1000명 갓 넘었으니까요. 많이 관심 한번 가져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교수님 제가 지금 방금 폰으로 확인했는데 비트세이빙을 이용한 지 오늘로 제가 280일이 되었네요.
네. 그래요?
네.
아, 비트세이빙.
<laughs> 네.
제 기억에 연초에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1월 17일부터 280번 저금했어요.
와.
네, 그래서 하루도 쉬지 않고, 물론 이제 비트세이빙은 제가 이제 입금을 하다가 돈을 미리 못 넣어가지고 중간에 하루 이틀을 할 텐데 제가 또 개인적으로 계속 샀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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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아무튼 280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사고 있습니다.
와. 수익률 궁금해요.
수익률 이제 18% 나오네요.
<laughs> 아, 18%.
네.
야, 그래도 이제 이게 1월달, 3월달에 막 1억 갔다가 또 한 7천까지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네.
근데 그 과정에서 사실 되게 좀 스트레스나 이런 것도 좀 적지 않았어요?
진짜 이게 비트세이빙이 정말로 좋은 게요.
음, 음, 음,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매수를 할 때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이거 그냥 자동으로 걸어놓는 거랑 사실 업비트 한번 들어가서 구매하는 거랑 그 클릭 몇 번이면 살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걸 살려고 할 때 업비트에서 막 호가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음,
그게 주는 심리적 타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실 그게 하루 이틀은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제 투자를 이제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막 1개월, 2개월, 3개월 되면 그리고 가격이 또 변동성이 있어서 막 20, 30%씩 하락하고 막 이럴 때가 나오면 에너지가 쓰이더라고요.
네. 네. 반대 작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장 가격이 떨어지니까 안 좋은 소식들 막 들려오는데 그 buy라고 하는 구매 버튼을 눌러야 되는 게 늘 반대로 해야 되는 거니까 에너지가 쓰이고 힘들죠.
네. 네.
그래서 한두 번은 하는데 그게 이제 우리 보통 하락장 같은 경우도 보통 좀 길잖아요. 길고 뭐 한 번씩 사고 터지면서 하락장이니까 그때 계속 구매를 하는 게 되게 어렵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긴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막 떨어지는 날은 저는 이제 실시간 구매를 걸어놓을 때도 있지만 막 이렇게 떨어지는 날은 밑에다 걸어놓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럼 밑에다 걸어놨는데 지나고 보니까 체결이 안 되고 올라가 있어.
안 나죠. <laughs>
<laughs> 그러면 또 아쉽잖아요.
아, 직접 구매하게 되면 그거 진짜 있어요.
네.
예, 약간,
그러니까 요런 심리들이 누적이 되면 사실 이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것보다 비트세이빙이 훨씬 좋죠.
음. 그게 저는 어떻게 결론을 내렸냐면, 그런 심리가 있다 보니까 결론은 장기 투자가 안 되더라. 우리가 이제 적립식 투자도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저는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사서 장기 투자를 길게 할 수 있으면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근데 이제 한 번에 사서 장기 투자하는 게 쉽지 않고 스스로 계속해서 장기 투자하기 쉽지 않고 이제 그런 약간 불편한 요소들을 최대한 없애주는 게 사실 어떤 자동화를 시키는 거니까 자동화를 시키는 것 중에 하나의 뭐 도구다 이렇게 좀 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좀 많이들 들고 있어요, 저는.
맞아요. 저도 한 가지 좀 더 이야기 드리면은 제가 이제 요 비트세이빙은 코인원 계좌랑 연결돼 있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비트세이빙으로도 한 얼마치를 샀고 코인원으로는 이거보다 더 많은 액수를 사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떨어졌을 때.
예.
그러니까 떨어졌을 때 심하게 떨어졌을 때는 제가 이제 직접 들어가서 여기는 이제 정액으로 걸어놓고 사니까요.
네네네.
들어가서 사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280일 딱 지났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두 개의 수익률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이걸 더 산 거는 분명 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산 거란 말이죠.
예.
근데 제가 오늘은 확인을 못 했는데 한 2, 3주 전에 제가 외부 강연이 하나 있어서 가서 그걸 공개했어요. 제 코인원 계좌랑 비트세이빙이랑.
예. 궁금하다. 예.
근데 뭐가 더 좋았냐면 비트세이빙이 좋았어요.
예. 그래요?
한 2, 3% 좋았어요. 그래도 제가 이제 싸다고 생각해서 계속 산 거예요.
어, 어,
그런데도 이게 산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이게 280일 정도, 그러니까 200일 정도 되면 그래도 한 중장기라고 볼 수 있잖아요. 요즘에 너무 단타가 많으니까.
맞아요. 음,
이 정도만 돼도, 아, 이거는 사람이 맞출 수가 없다, 하락을.
음,
그리고 6개월 동안 이런 상승, 하락, 이런 변동성, 횡보 이런 게 나올 거라 사실 예측도 못 했잖아요.
음, 그쵸.
상반기 너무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음,
그래서 아, 이게 만약에 비트세이빙에 진짜 더 큰 금액을 넣어놓고 얘가 그냥 매일 사기만 했으면 수익률이 사실 한 2, 3% 더 좋았던 거죠.
예, 그쵸.
예.
아, 그 비교 되게 흥미롭네요.
네.
저도 그런 조건에서는 비교해 본 적이 없어요.
네.
근데 그렇게 또 실험 아닌 실험을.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 왜 계속 인터뷰 하시다 보면 되게 전문가들 많이 나오시잖아요. 단기 전망도 많이 하신 분들도 많고. 근데 되게 오랜 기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름 모니터링 아닌 모니터링 하시는 거잖아요.
네.
진짜 단기는 그냥 운이라는 게 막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예.
네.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이 Real Money the Bitcoin이라는 아주 좋은 책을 또 이렇게 써주셨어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사인까지 해주셨는데 글씨가 너무 예뻐요. <laughs>
제가 그 2019년도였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 제국주의라고 한 책이 있었어요. 예, 그 한충섭 작가님이라고 쓴 책인데 가까운 지인이신데 그분이 이제 책을 쓸 때 앞에 가격을 적어줬어요.
네.
제가 책을 사고 이제 작가님한테 가서 이야기 나누고 이제 사인을 해달라고 그랬더니 앞에 이제 그날의 가격을 적어주고 이제 멘트를 적어주셨거든요.
네.
그게 전 인상 깊었어요. 그때 가격이 이제 870만 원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진짜요?
예.
10배 넘었네요, 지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되게 그게 수많은 우리가 책을 보고 간접적으로 지나가잖아요.
그 책은 물론 비트코인 책이어서 그럴 수 있긴 한데 계속 뇌리에 남아있긴 해요. 그리고 그때 그 가격이 남아있고 그 2009년도에 그 시절이 약간 또 생각이 또 되긴 해요.
2019년이요?
예, 맞아요. 2019년은 정말 힘든 시기였어요. 2018년도가 80% 정도 비트코인 하락했고 알트코인 한 90, 진짜 99%. 그러니까 주변 지인들 계좌 보면 다 마이너스 99%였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2018년도고, 근데 막상 2018년도는 그렇게 덜 힘들어요. 왜냐면 약간 파티가 덜 끝난 느낌이라서 제 기억에도 2018년도 중하반기까지 파티도 많았고 여러 행사도 많았고 그랬거든요. 근데 2019년도는 그런 해가 지났던 그 다음 해잖아요. 그러니까 산업 쪽으로 돈도 안 들어오고 기업은 망하고 회사 직원은 이제 급여 줄 돈은 없고 모든 것들이 악순환이고, 최악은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이것에 대한 회의를 되게 많이 느끼는 게 2019년. 그러니까 엄청 폭락한 그 다음에 마치 2023년도 비슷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2019년도가 되게 힘들었던 해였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하면서 되게 인상 깊었어요.
아, 그럼 2019년 때도 많이 폭락했던 때인 거예요?
아니죠. 2018년도가 80% 비트코인 기준으로 폭락을 했고 2019년도는 오히려 회복하는 시기였는데 가격은 회복했는데 그 시장 참여자나 심리는 최악이에요. 그렇죠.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저한테는 9,528만 8천 원을 적어주셨어요.
아, 9,500. 예.
그러면 한 5, 6년 후에 10배 되는 건가요? 이거 9억 되는 건가요?
5, 6년 뒤에.
<laughs> 네.
야, 그렇게 또 불가능한 건 아닌 것처럼 느껴지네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제가 그 첫 번째 책을 썼을 때 2020년도 12월 달이었거든요.
<laughs> 네.
그때 이제 제 어머니한테 제일 처음으로 책을 이제 드렸으니까 그때 1,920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 1,920만 원이 1년 내내 가격이 올라서 1,920이었거든요. 2020년도가. 근데 지금 이제 이번 책이 나와서 이제 집에 가져와서 또 써서 드렸을 거 아니에요? 옆에 책이 딱 놓여 있어요. 2천만 원과 이제 제가 드릴 때 8천만 원이었거든요. 지난달에 8천만 원 이게 딱 70대 중반인 저희 어머니가 이걸 보고도 아, 비트코인이 <laughs> 많이 올랐구나. <laughs>
야, 그러니까 이거를 딱 그 진짜 책으로 다시 받으면서 하는 그 느낌은 완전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이렇게 앞에 가급적 가격도 적어드리고 좀 의미가 있고 그냥 제가 어느 채널 가서 얘기했는데 이게 또 그런 자신감이기도 해요. 만약에 그 우리 투자 같은 거 이렇게 해주신 분들 계좌 인증하잖아요. 또 계좌 인증 안 하면은 뭐 잘 안 믿고 막 그러잖아요. 사실 제가 가격을 적어드렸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우하향하는 자산이면 이 책을 볼 때마다 저란 사람에 대한 신뢰가 팍팍팍 떨어질 거잖아요. 근데 지금 가격을 적어드린다는 얘기는 장기적으로 앞으로 미래에 계속 보더라도 이제 뭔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그런 약간 미래 가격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요.
이야, 그만큼 자신감이 있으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와, 그리고 또 여기다가 가격 말고 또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비트코인은 최고의 저축 기술입니다. 이게 비트세이빙이잖아요.
예, 맞아요. 제가 비트코인에서 가장 좋아하는, 비트코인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가장 좋아하는 기능이긴 해요. 그리고 정말 이제 가치를 담을 수 있는 돈이 나왔구나 이렇게 좀 생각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돈의 가치를 담을 수 없으면, 가치를 저장할 수 없으면 우리의 삶과도 비슷한데 끊임없이 뭔가를 투자를 해야 된 걸 찾고 투자하고 실패하고, 그러니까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보다 다른 투자를 통해서 더 많은 거를 벌어야지만 그나마 유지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힘들게 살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돈 자체가 가치가 저장이 되면 그렇게 힘들게 안 살아도 되긴 하거든요. 요즘은 투자를 안 하면은 안 되니까, 투자를 안 하면 안 되는 이유는 결국 돈의 가치를 저장 못하기 때문이기도 하니까, 그런 면에서 비트코인이라는 게 딱 등장해 준 게 어떻게 보면 많은 시간을 좀 절약하게 해주는 도구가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걸 제대로 알면.
그러니까요. 갑자기 그러니까 그러네요. 지금 원화가 거의 1,400원 막 이러잖아요.
네. 네.
1,388, 8, 90원 막 이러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에서 일해서 돈을 버는 게 원화인데 이거를 달러로 바꿔놓고 있자니 달러는 또 여기 시중에서 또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또 쓸 때마다 이걸 또 바꿔야 되고, 그럼 이중으로 이게 뭔가 번거롭잖아요.
맞아요.
근데 비트코인이라는 게 딱 있으니까, 물론 비트코인도 실생활에서 아직은 뭐 많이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계속 가치를 저장해둬서 또 오르는 폭도 다르고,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되게 좋은 뭔가 대안이 나온 것 같은?
저도 딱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대표님도 예전에 막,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여러 가지 투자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주식도 많이 하셨고 투자, 다양한 투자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 비트코인을 알게 된 뒤부터는 그렇게 되게 많은 투자들에서 좀 줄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죠?
네, 확 줄었죠.
예. 그리고 그걸 또 투자를 한다는 얘기는 엄청나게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 시간도 좀 세이브가 좀 됐고, 물론 이제 그거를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공부에 좀 시간을 들이긴 하셨겠지만, 뭐 어느 정도만 또 학습되면 나머지는 계속 공부할 필요는 없으니까, 비트코인은. 뭐 저희야 또 이게 또 업이기도 하니까 또 비트코인의 새로운 소식들, 사람들이 이런 소식을 들으면 더 비트코인에 대해서 가치를 느끼겠다 이런 것들을 계속 찾기도 하고 계속 얘기도 하고 하지만, 사실 일반인들은 뭐 굳이 그렇게까지 알 필요는 사실 없긴 하니까요. 예. 그런 면에서는.
그렇군요. 그 교수님 아까 그 2018년, 19년 얘기 좀 해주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19년은 이제 심리적으로 힘들었고, 2018년은 가격적으로 힘들었고, 그 2022년하고 23년은 지금 좀 회상이 되신다고 하면, 비교가 된다고 하시면 어떠셨어요?
예, 예.
그때보다 좀 힘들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일단은 컨셉이 아니라 비슷해요. 제가 뭐 2022년 될 때도 이제 얘기했지만 막상 하락이 엄청 일어나는 해는 그러니까 정신없어서 힘든 걸 잘 못 느껴요. 그러니까 뭐 루나 터지고 뭐 FTX 터지고 뭐 가격 폭락은 하는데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럭저럭 또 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보통은 힘든 건 그 다음 해가 힘들죠. 1년 뒤. 그게 시장이 이제 이상하게 쳐다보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2018년도, 19년도처럼 2022년, 23년도도 그래서 2023년도가 작년에 조용히 이렇게 가격이 2배 올랐잖아요. 2배 올랐는데 막상 시장에서 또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죠. 그 전년도에 폭락했던 기억도 있고. 근데 이게 누가 더 힘드냐면 그 약간 산업에 있으신 분 더 힘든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들. 이 산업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산업에 들어온 돈이 끊기거든요. 그리고 이 산업을 보는 시야가 그 전년도 사건 사고만 기억하기 때문에 2023년도는 1년 내내 아마 한국에서는 뭐 루나, FTX, 뭐 하루인베스트, 델리오 이런 사건 사고들만 계속 얘기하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시선이 되게 안 좋죠. 그런 것들.
그래도 비트코인 가격이 또 불사조처럼 살아나가지고 거의 9,500까지 왔네요.
<laughs>
9,400, 500까지. <laughs>
지금이 딱 그런 강세장 이제 중간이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지금 이제 투자를 하는 게 진짜 조심해야 되기도 하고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시기가.
어, 네.
차라리 작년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뭐 저 채널도 많이 나오고 이야기도 했지만 오히려 괜찮아요. 하락했으니까 마음껏 사라. 괜찮다.
음.
근데 지금은 딱 강세장 중간이잖아요. 이때는 잘못된 전략으로 매수를 했다가는 길게 물려야 되는데 하락장 보통 턴할 때 이제 매도를 못하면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것과 아닌 것에 대한 좀 차이가 있어서 어쨌든 그 부분 좀 조심은 지금은 잘 투자를 해야 된다.
음. 그러면 네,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투자 잘하는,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걸까요?
지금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 웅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올해 1월부터 해서 꾸준히 투자를 해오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고 이런 분들이 있고 지금 강세장이 중간이니까 지금 투자를 막 시작하신 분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좋은 뉴스들을 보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도 있고 두 가지 형태의 분들이 계시다라고 보면 첫 번째 지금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야구 방망이로 치면 그 방망이를 두 개를 준비해야 돼요.
어,
예, 그래서 하나는 되게 짧게 잡은 <laughs> 방망이고요. 하나는 되게 길게 잡은 방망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저금통을 쉽게 얘기하면 두 가지 저금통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는 좀 목표 수익률 좀 낮게 해가지고 지금 하면 제 생각 느낌으로는 한 30% 정도에서 많으면 50% 정도의 목표 수익률을 정한 돈 또는 저금통.
이게 분리를 해야 되는 거죠, 돈을. 요거 이번 사이클 내에서 현금화를 시킬 수 있는. 나머지 하나는 우리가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가능한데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아예 장기 투자로 가는 거예요. 이게 2년, 3년, 5년. 이거는 뭐 어떤 분들은 그냥 자녀 물려줄 생각으로 모으신 분도 있고, 아예 이건 비트코인을 모은다. 계속 모으겠다. 근데 2년, 3년 상관없이 지금 계속 오르나 계속 떨어지나 계속 모으겠다. 이런 약간 돈. 그래서 이거는 최소한 뭐 3년, 4년 정도를 보고 하는 거고, 길게 잡는다고 하는 이유는 시간도 길지만 이것의 목표 수익률도 사실 긴 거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개수가 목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길게 하는 저금통은 목표 수익률을 이제 뭐 두세 배, 서너 배 이렇게 이제 보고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우려하는 거는 막 가장 많이 이제 사람들이 저거 하는 거는 강세장이 중간이니까 계속 오른다 그러고 지금 투자를 시작하는데 목표 수익률을 어중간하게 잡는 거죠. 그러니까 배트를 한 뭐 2배, 3배. 그러니까 30%, 50% 돼도 안 팔고 있다가 갑자기 시장이 이게 턴이 되면서 이제 하락이 되면 보통 하락되면 1, 2년 가거든요. 예. 과거만 보더라도 2018년도 1년 하락했죠. 2019년도 1년 횡보했죠. 2022년도 1년 하락했죠. 2023년도 1년 횡보했죠. 약간 올랐지만 2014년도 1년 하락했죠. 2015년도 1년 횡보했죠. 그때 2016년도까지. 그러니까 보통 하락장 횡보장이 2, 3년 정도 돼요. 되게 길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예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이게 딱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과거에 그 실패 경험들이 있죠. 그 뭐죠? 학습 비용 많이 치렀죠. 2021년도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사람들이 제일 유혹이 많은 게 그 알트코인이거든요. 진짜 유혹이 많아요. 그러니까 알트코인을 지금 안 하려고 하고 있다가도 이제 근데 시장이 좋으면 알트코인 올라요. 오르면 이제 주변 사람들이 알트코인을 돈을 벌었다고 자꾸 얘기를 해줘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알트코인을 투자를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강세장에 투자를 하면 여기서 문제는 또 수익을 맛봐요. 약간 이제 주변에서 얘기하니까 보통 작은 돈을 딱 넣었는데 약간 수익이 딱 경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환상에 빠져서 큰 돈을 넣어서 알트코인이 이제 하락 전환되면 알트코인은 보통 뭐 그냥 한 번에 20, 30% 빠지고 좀 길게는 거의 7, 80%, 90% 그전 빠지잖아요. 근데 문제는 얘는 회복이 잘 안 되는 저거니까 되게 고통스러운 게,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 그렇게 해서 모으면 장기적으로 오를 거라는 약간 생각이 있는데 알트코인은 그게 없는 상태에서 저거니까 되게 힘든 거죠. 이거를 중간에 손절하고 나와야 돼? 아니면은 계속 버텨야 돼? 더 물타야 돼? 이런 고민들이 되게 많아서. 그래서 그런 케이스들이 많아서 지금은 이제 그런 면에서 조금 조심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